또야 또. 아, 왜 이렇게 답답해? 왜 이렇게 어두워? 아니요, 누가 어둡게 만들었어? 그래서 어쩌자는 거야, 그럼. 지금 호비 발냄새 맡고 있다, 크랑. 어, 나 자고 싶어. 아니요, 아니요. 잠깐만, 왜 이렇게 어두워? 어, 이거 잠깐만. 어, 잠깐만. 차. 오. 왜 이렇게 가는 거지?
이 커피 하나 사갈까?
커피야?
어?
뭐야? 그럼. 아이, 발냄새 때문에 진짜 못 살겠다, 그럼. 야, 호비 일어나. 으이씨, 그냥 잘래. 너 이빨 썩기 전에. 어, 알았어, 제발. 어. 여기 차이니까 완전 좋은데. 탐조 없잖아. 맞다, 크랑. 그럼 생각해보니까 진짜 이쁘긴 하고. 근데 안 보이는데? 원래 햇빛이어서. 그럼? 야, 너희들 여기서 뭐하냐고 지금. 어, 그럼? 어, 아, 야, 베티, 웬일이야? 웬일 무슨 아까 이빨 썩기 때문에 진짜 큰일 날 뻔했다고. 알겠다. 그 아까 그 발렌타인 초콜릿. 아, 맞아. 나는 뽀로로. 나는 누워있다. 근데 답답해 보여 죽겠다. 진짜 답답해. 진짜 욕먹고. 여기 차에서 원래 거기서 답답하거든.
응, 해산동
어, 진짜?
맛있더라니까.
어, 이유는 그 차에는 그거 안전벨트나 있거든.
어, 나 저쪽에 옛날에 우리 중학교 동기에 있잖아.
뭔 소리냐고.
초등 동.
진짜 답답해. 얼마나 덥고 진짜 답답하냐고. 어이, 그러게. 맞아. 아하, 여기 엄청 좋아 보여. 아니, 얼마나 빠르고 진짜 좋은데. 오, 진짜 빨라. 오, 아니, 잠깐만. 이 카메라 맞나? 어, 됐다. 오, 아니, 오, 근데 화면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? 어, 너무 긴데? 아니, 아니, 이게 말이 돼요? 아니요. 카메라 안 보이. 진짜 카메라 진짜 안 보이는 처음이네 진짜. 맞아, 이거 어쩌는 거야 이 크롱. 아이, 그럼 아, 아니, 몰라. 내 말, 내 마음이니까 지금 카메라. 아니, 카메라 좀 맞나? 잠깐만. 잠깐만. 아, 카메라가 원래 저 반대하니까 진짜 마, 마음에 든다니까. 그렇게 얘기하면 카메라 걷고 할 거야 이 빡대가리야. 뭐 빡대가리? 나 대가리 육동살이 돼주마. 그럼 뭐하고? 대가리 육동살이. 그럼 빡대가리. 대가리 육동살이잖아. 그럼 빡대가리. 그럼 아이고 왜 저래? 일단 볼 다시 들어가야겠다. 대가리 육동살. 아이고 편하니까 진짜 얼고 진짜 좋다. 아이고. 아이 그러게. 그게 자동차 가는 게 이유인지 알아? 아니 무슨 관련된 과학 이유야고. 내가 알려줄게. 맞다. 씨. 아, 아이고, 아, 들어가야겠다 진짜. 그 자동차가 가스랑 같이 합치면 엔진과 보일러가 다 나왔어. 어, 벌써?
왔어. 웬일로?
아까 지금 몰라, 지금 뭐 친구들 뭐 대가리 융독살이었나? 아까 호비랑 그런 뭐 싸우긴 하고 했어.
아, 그래.
그래?